안녕하세요. 파이어족 빠마입니다.
대파입니다.
저희가 한동안 영상을 되게 못 올렸죠.
<laughs>
갑자기 또 코로나가 심각해져서 저희가 집 밖으로 잘 안 나가면서 있는 편인데,
음, 그러면 영상을 더 찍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분명히 집 밖으로는 잘 안 나가는데 왜 이렇게 시간이 없는지, 왜 이렇게 바쁜지 모르겠어요, 요즘.
<laughs> 음. <laughs> 지금 뭐 이 단계, 이 단계죠. 코로나 이 단계.
그렇죠. 이 점 오 단계로 이제 뭐 격상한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구독자님들은 어떻게 뭐 회사 생활은 어떻고 생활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걱정도 되고 하네요.
음. 저희가 이번 영상에서는 그 파이어족이 되는 칠 단계에 관해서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음. 음.
얘기가 아마도 길어질 테니까 조금씩 나눠서, 어, 단락별로 나눠서 아마 편집이 돼서 올라갈 건데요.
음.
쭉 끝까지 <laughs> 보시면 저희가 얘기하는 한국형 파이어족이 되는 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저희가 이 파이어족이 되는, 저희가 된 방법 혹은 뭐 도움이 되는, 구독자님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들을 올리고 블로그에도 글을 쓰고 하는데 이게 과거부터 순서대로 이렇게 올리게 되지 않잖아요.
음. 그렇죠.
그때그때 필요한.
그때그때, 음, 생각나는 걸 말하게 되죠.
음. 그래서 이걸 좀 어떻게 보면은 좀 뭐 돈 얘기했다가 뭐 정신 잡는 얘기했다가 뭐 이런 여-, 경제 얘기했다가 여러 가지 얘기를 하니까 어, 처음부터 계속 본 사람들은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이게 좀 두서가 없어서 헷갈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걱정도 좀 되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이제 책을 쓰면서 저희가 파이어족이라는 거, 저희가 한국형 파이어족이 된 거, 그런 거를 정립하면서 아, 우리의 경험을 파이어족에 그걸로 나눠봤더니 한 칠 단계로 파이어족이 되는 방법을 나눌 수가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딱 일목요연하게 칠 단계로 딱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표를 저희가 만들었거든요.
음. 네.
거기에 대해서 설명도 좀 하면서, 어, 여러분들도 하는데 좀 도움이 되는, 파이어족이 되는데 도움이 되는, 어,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음.
어, 그러면 좀 편하게 얘기를 할게요.
음.
음. 자, 첫 번째 단계는 arm.
음. 아니요. <laughs> 안다는 건가요?
그렇죠.
음.
이게 이제 발음을 잘해야 돼요.
네.
어, arm이 아니고 arm이에요.
<laughs> 영어 같아요.
<laughs> 그렇죠? 어, arm 단계인데 이 단계는 파이어족이 되기로 결심하는 단계예요.
음. 음. 아, 파이어족이 뭔지 알고, 아, 저 괜찮네.
네.
파이어족이 돼야겠다 하는 단계네요.
음. 그게 이제 첫 번째겠죠.
음, 음,
파이어족이 뭔지를 알아야, 어, 나 파이어족이 될 거야 라는 결심을 할 거니까요.
음, 음,
그리고 두 번째 단계는 자각의 단계입니다.
음. 자각이요?
네. 그러니까 현재 자신의 상태를 파악을 하고 순자산이 플러스와 마이너스 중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판단하는 거죠.
음. 어.
마이너스도 있을 수 있군요.
어, 그럼요.
아, 그래요. 맞아요.
음, 그리고 삼 단계는 목표를 설정하는 단계예요.
음. 아, 드디어 내가 파이어족으로 얼마가 있으면 되는지를 개개인에게 맞는 계산을 해보고 금액을 정하는 단계인가요?
음. 그렇죠.
음.
여기에서 에프아이, Financial Independence를 정하고 순자산을 일억까지 모으는 네, 요 단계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아, 삼 단계에서? 음, 네.
일억이 참 의미가 있는 돈이잖아요.
그렇죠. 일억은 부자로 가는 관문이에요.
네.
음.
그리고 에스엔에스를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음.
사 단계는 변화의 단계예요.
네. 변화. 아, 이제 변화? 그 전과는 다른 삶을 살기로 하는 기점이 사 단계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 사 단계에는 투자 공부를 시작하게 됩니다.
음. 아, 투자 공부.
음.
음.
그리고 본인이 설정했던 에프아이의 오십 퍼센트를 달성하게 되고요.
음. 음. 이 사 단계에서.
네.
그러면은 투자 공부를 시작한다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그냥 모아가지고 혹은 부업이나 이런 걸로만 에프아이알 오십 퍼센트를 달성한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부업을 시작하는 단계를 할 수 있겠죠.
음. 음. 아, 사 단계에서는 공부를 하면서 부수입을 마련하는 단계. 음.
오 단계는 실행의 단계입니다.
네. 아, 무엇을 실행하나요?
투자 공부를 했잖아요.
사 단계에서 투자 공부를 했죠.
네, 그러니까 투자를 실행해야죠.
음, 실행의 단계가 오 단계.
그래서 알오아이를 높이는 거죠. 그리고 육 단계는 우리라 할 수 있겠죠?
네. 우리요?
K-FIRE 단계입니다.
아, K-파이어가 뭐죠?
한국형 파이어족이죠.
코리아 파이어.
파이어?
<laughs> 코리아 파이어죠. 그러면 이때는 에프아이가 달성된 단계가 육 단계라고 볼 수 있네요.
네, 맞아요.
그러면 칠 단계는 뭐죠?
칠 단계는 원래 파이어족이 최소 얼마를 가지고 파이어족 선언을 하죠?
음. 음. 최소 십억 이상이라고 들었어요. 십억에서 이십억.
네, 그래서 자신의 자산이 십억에서 이십억이 된다면 이제는 원래 파이어족처럼 좀 안전하게 투자를 굴릴 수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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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단계로 접어드는 거죠.
아, 그때가 칠 단계.
네.
이렇게 저희가 파이어족이 되는 단계를 일곱 단계로 정립해 보았는데요. 그러면 좀 더 자세하게 일 단계부터 어, 예시와 어떤 방법면을 같이 얘기하면서 알아보도록 해요.
네.
네.